우리 모두 마늘이 몸에 참 좋다는 건 익히 들어서 알고 있죠? 뭐 거의 슈퍼푸드라고 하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엄청난 비밀이 그 안에 숨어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바로 이겁니다. 우리가 마늘을 어떻게 다루느냐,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마늘이 가진 그 엄청난 효능을 백 퍼센트 얻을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향신료로만 쓰고 끝날 수도 있다는 거죠. 혹시 지금까지 늘 하던 대로 마늘을 그냥 썰거나 기름에 달달 볶거나 찌개에 푹 끓여서 드셨나요? 그랬다면 어쩌면 마늘의 가장 중요한 힘을 거의 다 놓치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. 왜냐고요? 마늘의 진짜 힘을 꽉 쥐고 있는 핵심 열쇠, 바로 어떤 성분 때문인데요. 지금부터 그 비밀의 성분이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마늘 효능의 알파이자 오메가, 바로 알리신입니다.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, 우리가 보는 이 멀쩡한 통마늘 안에는 알리신이 단 한 분자도 들어있지 않다는 겁니다. 그럼 알리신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이 알리신이라는 녀석은요, 마늘의 세포벽이 파괴될 때, 그러니까 우리가 마늘을 자르거나 으갤 때 바로 그 순간에 마법처럼 파괴됩니다. 짜잔 하고 나타나는 물질입니다. 좀 더 쉽게 설명해 볼게요. 통마늘 속에는 알리인과 알리나제라는 두 물질이 서로 다른 방에 갇혀 있어요. 그러다 우리가 마늘을 쾅 하고 으깨는 순간 그 방의 벽이 무너지면서 둘이 만나게 되는 거죠. 바로 그때 강력한 항균 물질인 알리신이 탄생하는 겁니다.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. 이 알리신 성격이 엄청 급하고 예민합니다. 네, 맞습니다. 알리신은 만들어지는 그 순간부터 공기 중으로 휙휙 날아가 버리고 열에는 아주 맥을 못 줍니다.